나는 가끔 후회한다. 그때 그 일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, 그때 그 사람이 그때 그 물건 노다지였을지도 모르는데, 더 열심히 파고들고 더 열심히 말을 걸, 더 열심히 귀를 열, 더 열심히 사랑할 것을 귀머거리처럼 한 벙어리처럼 보내지는 않았는가. 우두커니처럼 더 열심히 그 순간 사랑할 것을. 모든 순간이 다 꽃봉오리인 것을 내 열심에 따라 피어날 꽃봉오리인 것을.